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바인이라고 해요. 오늘은 반말의 평서형과 명령형 문법을 배울 거예요. 우리 목차는 4개 있어요. 반말 개념, 사용 조건, 반말 평서형과 명령형의 형태와 예, 마지막으로 유의점이에요. 여러분 혹시 한국 드라마 응답하라 1988년 본 적 있어요? 네, 오늘은 그 드라마의 한 장면을 같이 볼 거예요. 딸이 엄마 아빠에게 결혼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엄마! 나왔어.
그 선생 이 방에 웬일이고?
엄마, 아빠, 나 선우랑 결혼하고 싶어. 허락해줬으면 좋겠어.
안 된다. 너를 동성동본이다.
네, 잘 들었어요? 여기 영상 대사예요. 딸이 엄마한테 엄마 나왔어요 라고 했어요? 아니면 엄마 나왔어 라고 했어요? 네, 맞아요. 요가 없죠? 이렇게 요를 빼고 말하는 표현은 반말이라고 해요. 그래서 반말은 가족, 친구, 동생, 아주 친한 사람에게만 쓰는 말이에요. 오늘은 반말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말 개념이에요. 반말은 친한 사이에서 사용하는 비격식적인 말투로 정중하고 예의 있는 표현인 존댓말과 반대되는 말이다. 여기 예 두 개 있어요. 이름이 뭐예요? 밥 먹었어요? 이 문장은 존댓말이에요. 그런데 반말은 이름이 뭐야? 밥 먹었어? 네, 요가 없는 대신 아, 어, 여, 어미를 써요. 그럼 반말은 언제 써요? 네, 여기 사용 조건이에요. 첫 번째는 친한 친구나 가족, 형제, 자매, 사촌 등과 이야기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자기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과 이야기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나이가 많거나 직급이 높은 사람이 반말을 써도 된다고 허락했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반말 평서형과 명령형의 형태 제시입니다. 첫 번째는 평서형. 아어요는 아어여로 바뀝니다. 동사는 아어로 끝나는 경우에는 동사 플러스 아, 동사는 다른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동사 플러스 어, 그리고 동사하다는 불규칙 변화하여 해로 바뀝니다. 동사 플러스 해. 형용사는 아오로 끝나는 경우에는 형용사 플러스 아, 형용사는 다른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형용사 플러스 어, 명사는 받침 있을 때 명사 플러스 야, 받침 없을 때 명사 플러스 야. 예는 마셔요, 마셔, 예뻐요, 예뻐, 학생이에요, 학생이야. 오늘 너무 피곤해. 이거 진짜 예뻐. 두 번째는 명령형. 으세요는 아어여로 바뀝니다. 동사는 아오로 끝나는 경우에는 동사 플러스 아, 동사는 다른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동사 플러스 어, 동사하다는 불규칙 변화하여 해로 바꿉니다. 동사 플러스 해. 여기 예 있어요. 쉬세요, 쉬어, 공부하세요, 공부해, 가라앉으세요, 가라앉혀. 밖에 나가기 전에 창문 꼭 닫아. 오늘 밤까지 보고서 다 작성해. 네, 평서형과 명령형은 아어여처럼 같은 어미를 사용할 수 있지만 의미와 억양이 다릅니다. 평서형은 사실이나 상태를 말할 때, 명령형은 상대방에게 요구하거나 지시할 때 사용합니다. 명령형의 억양은 문장의 끝에서 높아지며 재적, 요구, 명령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네, 오늘 반말 문법을 배웠어요. 다들 집중해서 잘 따라와 줘서 고마워요. 숙제는 두 사람이 같이 연습해요. 반말 사용해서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그림을 보고 행동이나 상태를 반말, 평서형, 명령형으로 묘사합니다.
예, 복습 꼭 하고요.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감사합니다.